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오디오북 사랑방 방지기입니다. 오늘 하루는 어떠셨는지요? 오늘도 지친 마음을 위로하는 책방 여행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창밖으로 어둠이 내려앉는 저녁입니다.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전등 불빛 아래에서 이 소리를 듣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지금 이 순간 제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셨나요? 누군가에게는 그저 평범한 하루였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견디기 힘들 만큼 무거운 하루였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늘 앞을 향해 달려가느라 정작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 어떤지, 내 몸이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 모른 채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숨 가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마치 멈추면 뒤처질 것 같은 불안함에 스스로를 끊임없이 채찍질하곤 하죠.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그런 우리에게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다고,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등을 토닥여주는 따뜻한 위로의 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김혜남 작가님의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입니다. 작가님은 30여 년 동안 정신분석 전문의로 일하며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치료해 오신 분입니다. 남의 아픔을 돌보느라 정작 본인의 몸은 돌보지 못했던 걸까요? 작가님에게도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40대라는 젊은 나이에 파킨슨병 진단을 받게 된 것이지요. 벌써 22년째 그 병과 함께 살아가고 계신 작가님은 오히려 병을 앓으면서 인생에 대해 더 깊은 통찰을 얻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책은 2015년에 출간되어 큰 사랑을 받았던 오늘 내가 사는 게 재미있는 이유를 다듬고 보충한 책으로 죽음의 문턱을 경험하고 질병의 고통 속에서도 어떻게 하면 매일매일 재미있게 그리고 의미있게 살 수 있는지를 담고 있습니다. 인생을 다시 산다면 우리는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작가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더 높은 자리나 더 많은 돈이 아니라 아주 사소하고 작은 것들, 길가에 핀 꽃을 보고 감탄하는 일이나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한 번 더 잡아주는 일을 하고 싶다고 말이죠. 저도 이 책을 읽으며 제가 놓치고 살았던 수많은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자, 이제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으셔도 좋습니다. 작가님이 우리에게 건네는 따뜻한 인생의 문장들을 하나하나 천천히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야기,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완벽한 때는 결코 오지 않는 법이다. 내가 파킨슨병이라는 진단을 받았을 때 내 나이는 겨우 43이었습니다. 의사로서 한창 일할 나이였고 두 아이의 엄마이자 며느리로 아내로 정신없이 바쁘던 시절이었지요. 처음에는 정말이지 억울했습니다. 왜 하필 나일까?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이런 병에 걸린 걸까 싶어 밤잠을 설치기도 했습니다. 병원 문을 닫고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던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활기차게 돌아가는데 나만 멈춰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병은 이미 내 몸속에 들어와 있었고 나는 인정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인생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나는 더 많이 실수하고 더 많이 실패할 것입니다. 완벽하게 해내려고 애쓰느라 정작 즐기지 못했던 수많은 시간을 되찾고 싶습니다. 우리는 늘 완벽한 때를 기다립니다. 공부를 다 마치면, 좋은 직장에 취직하면, 아이들이 다 크면, 돈을 얼마 이상 모으면 그때 비로소 행복해질 거라고 믿지요. 하지만 여러분, 완벽한 때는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그 언젠가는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내 몸이 떨리고 굳어가기 시작하면서 깨달은 것은 행복은 미래에 저축해 두었다가 나중에 꺼내 쓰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누려야 하는 권리입니다. 예전에 나는 환자들에게 늘 최선을 다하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게 말합니다. 그만하면 됐다라고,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말라고요. 엉뚱한 짓도 좀 하고 가끔은 농땡이도 치면서 그렇게 재미있게 사세요. 내가 병에 걸려 몸을 움직이는 게 힘들어지고 나서야 비로소 깨달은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 햇볕을 쬐는 것조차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심각하게 살지 마세요. 인생은 생각보다 짧고 우리가 즐겨야 할 것들은 우리 주변에 널려 있습니다. 나는 이제 압니다. 한 번도 실수하지 않았다는 것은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다는 뜻이므로 실패가 두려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차라리 마음껏 실패하고 그 안에서 배우며 살아가는 것이 훨씬 풍요로운 삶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내가 다시 인생을 살 수 있다면 나는 조금 더 뻔뻔해질 것이고 조금 더 유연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에게 너그러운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완벽하지 않은 나를 그대로 인정하고 서툰 발걸음이라도 기꺼이 응원해주는 그런 사람 말입니다. 작가님의 고백을 들으며 마음 한구석이 찡해졌습니다. 완벽주의라는 이름의 감옥에 갇혀 스스로를 괴롭히던 제 모습이 보였거든요. 우리는 왜 그토록 완벽해지려 애쓰는 걸까요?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서툴면 서툰 대로의 나를 사랑해주는 것. 그것이 인생이라는 긴 여행을 지치지 않고 완주할 수 있는 비결임을 작가님은 온몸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만큼은 스스로에게 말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그만하면 충분히 잘 살았다라고 말이죠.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결승선에 도달하는 속도가 아니라 그 길을 걸어가는 동안 만나는 풍경들을 얼마나 깊이 사랑했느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사랑하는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말, 제발 모든 것을 상처라고 말하지 마라. 정신분석의로 일하며 가장 안타까웠던 점은 사람들이 너무나 쉽게 상처받았다고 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부모님이 나에게 준 상처, 친구가 나에게 한 무심한 말 한마디, 직장 상사의 비난까지 모두 상처로 간직하고 그것을 훈장처럼 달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 고통이 가짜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상처라고 규정짓는 순간 우리는 과거의 포로가 되고 맙니다. 과거의 고통을 붙잡고 사느라 정작 오늘의 기쁨을 놓쳐버리는 것이지요. 상처를 받지 않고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 상처받을 각오를 해야 하고 사회생활을 하면 비난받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상처를 어떻게 다루느냐는 우리 자신의 몫입니다. 비가 오면 옷이 젖는 것처럼 인생을 살다 보면 마음도 젖기 마련입니다.
옷이 젖었다고 해서 인생 전체가 망가지는 것은 아니지요. 그저 말리면 그만입니다. 내 마음의 방에 들어온 비바람을 탓하며 슬퍼하기보다는 젖은 마음을 햇볕에 잘 말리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나를 완벽하게 이해해 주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것은 욕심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부모 자식 사이라도 타인은 타인일 뿐입니다. 서로의 경계를 인정하고 그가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더라도 그럴 수 있다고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서운함이 몰려올 때마다 그럴 수도 있지라고 한 번만 을조려 보세요. 마음의 파도가 한결 잔잔해질 것입니다. 상대방이 내 마음과 같지 않다고 해서 그것을 상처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평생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타인에게 이해받지 못했다고 해서 세상을 잃은 것처럼 슬퍼하곤 합니다. 하지만 나조차도 나를 다 이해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타인이 나를 온전히 알 수 있겠습니까? 타인은 내가 조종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그저 그 사람의 몫으로 남겨두세요. 내 마음의 빗장을 열고 상처를 흘려보내세요. 그것이 나를 지키고 상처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유일한 길입니다. 과거의 상처를 들춰보며 오늘을 망치지 마세요. 당신은 그 상처보다 훨씬 더 크고 단단한 존재입니다. 인생은 상처를 피해가는 과정이 아니라 상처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럴 수도 있지라는 그 단순한 문장 하나가 우리 삶에 얼마나 큰 평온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모든 일을 상처로 받아들이면 결국 그 상처에 갇히게 된다는 말씀이 가슴 깊이 와닿네요. 타인의 무심한 말 한마디에 밤잠을 설치던 날들이 떠오릅니다. 이제는 그 말들을 가볍게 털어내고 우리 자신의 내면에 더 집중해 보는 건 어떨까요? 상처는 아물기 위해 있는 것이지 평생 간직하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니까요. 우리의 마음은 생각보다 회복력이 강합니다. 그 회복력을 믿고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세요. 세 번째 이야기, 내가 병을 앓으면서도 유쾌하게 살 수 있는 이유. 하나의 문이 닫히면 또 하나의 문이 열린다. 병이 진행되면서 나는 좋아하던 운동을 포기해야 했고 수술 집도도 그만두어야 했습니다. 한때는 내 인생의 모든 문이 닫힌 것만 같았습니다. 이제 내 인생에 무슨 재미가 남았을까 싶어 절망하기도 했지요.
의사로서의 나가 사라지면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 같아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문 하나가 닫히자 신기하게도 생각지 못한 다른 문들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보지 못했던 새로운 풍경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몸을 빠르게 움직일 수 없게 되자 예전에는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였습니다. 나무의 잎사귀가 바람에 흔들리는 모양, 매일 아침 차를 마실 때 느껴지는 찻잔의 온기, 환자들의 말 뒤에 숨겨진 떨림 같은 것들이요. 나는 더 천천히 걷게 되었고 그 덕분에 더 많이 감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잃어버린 것에 집중하면 세상은 온통 상실로 가득 차 보이지만 남아있는 것에 집중하면 세상은 여전히 살만한 곳입니다. 손가락 하나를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이, 눈을 떠 아침 햇살을 볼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는 지금도 매일 아침 일어나면 나 자신에게 말합니다. 오늘도 살아있구나. 참 고맙다라고요. 파킨슨병은 나에게서 많은 것을 앗아갔지만 대신 오늘이라는 선물을 주었습니다. 내일 일을 걱정하느라 오늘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 하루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즐거움을 찾으세요. 맛있는 커피 한 잔, 친구와의 수다, 읽고 싶었던 책 한 권. 그것들이 모여 우리의 인생을 유쾌하게 만듭니다. 어쩌면 병은 나에게 인생의 참된 의미를 가르쳐 주기 위해 온 엄격한 스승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웃을 수 있는 여유, 그것이 인간이 가진 가장 위대한 힘입니다. 나는 비록 몸은 불편하지만 마음만은 그 어느 때보다 자유롭습니다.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그 안에서 소소한 기쁨을 찾아내는 것. 그것이 내가 병마와 싸우면서도 유쾌함을 잃지 않는 비결입니다. 여러분도 눈앞에 닫힌 문 때문에 너무 오래 슬퍼하지 마세요. 고개를 돌리면 분명 당신을 위해 열려있는 또 다른 문이 보일 것입니다. 그 문 너머에는 당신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기쁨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닫힌 문만 바라보며 슬퍼하느라 옆에 열려있는 또 다른 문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작가님은 질병이라는 커다란 벽 앞에서도 새로운 길을 찾아내셨습니다. 상실에 집중하기보다 남아있는 것에 집중하는 삶의 태도가 우리를 얼마나 구원해 줄 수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겪는 시련 또한 어쩌면 새로운 문으로 안내하는 이정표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여러분 곁에 있는 작은 기쁨들을 하나하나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그것이 당신의 오늘을 빛나게 해줄 테니까요. 네 번째 이야기, 40살에 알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들, 때론 버티는 것이 답이다. 마흔 무렵에 나는 정말이지 잘 살고 싶었습니다. 좋은 의사, 좋은 엄마, 좋은 아내, 그 모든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고 싶어서 스스로를 몰아세웠지요. 하지만 지금 돌아보니 그때의 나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너무 애쓰지 마라. 그냥 버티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대단하다라고요. 우리는 모두 삶의 무게를 견디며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 무게가 때로는 너무 무거워 비틀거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버텨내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인생에는 도저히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노력해도 성과가 나지 않고 관계는 꼬이고 몸은 예전 같지 않을 때가 있지요. 그럴 때는 그냥 버티는 수밖에 없습니다. 버틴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태풍이 지나갈 때까지 뿌리를 깊게 내리고 쓰러지지 않으려 애쓰는 나무처럼 내 삶의 자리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버티는 것을 굴욕적이거나 수동적인 태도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버티는 것이야말로 가장 적극적인 생존 전략입니다. 폭풍우 속에서도 나 자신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가장 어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버티다 보면 언젠가는 바람이 잦아들고 해가 뜹니다. 그때 다시 걸어가면 됩니다. 내가 병을 앓으면서 보낸 지난 22년은 어쩌면 거대한 버팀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덕분에 나는 삶의 뿌리를 더 깊게 내릴 수 있었고 사소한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얻었습니다. 한 걸음조차 떼기 힘들 때 그저 그 자리에 서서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승리자입니다. 지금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세요. 당신의 뿌리는 보이지 않는 땅 밑에서 단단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이 지금 견뎌내고 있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다고요. 당신은 지금 그 자체로 빛나는 존재입니다.
인생의 겨울은 반드시 지나갑니다. 그러니 조금만 더 힘을 내어 버텨보세요. 당신의 인내와 끈기가 결국 당신을 더 넓은 세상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언젠가 이 시기를 돌아보며 그때 참 잘 버텨냈구나 하고 스스로를 기특해야 할 날이 꼭 올 것입니다. 버틴다는 말이 때로는 부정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작가님에게 버팀은 가장 적극적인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무언가를 견뎌내고 있겠지요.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하다는 작가님의 말씀이 큰 위로가 됩니다. 버팀의 끝에는 반드시 더 단단해진 우리가 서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너무 힘들다면 그저 오늘 하루를 잘 버텨낸 자신을 대견하게 여겨주세요. 당신의 오늘이 내일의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죽을 때까지 재미있게 살고 싶다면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그냥 재미있게 살아라. 사람들은 나에게 묻습니다. 병을 앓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재미있게 살 수 있느냐라고요. 나의 대답은 간단합니다. 재미있게 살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입니다. 재미는 누가 가져다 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스스로 찾아 나서야 하는 것이지요. 나는 몸이 허락하는 한글을 쓰고 강의를 하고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틈틈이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거나 떡볶이를 먹으러 가기도 합니다. 내 몸은 굳어가도 내 마음까지 굳게 내버려 둘 수는 없으니까요. 우리는 너무 많은 걱정과 고민 속에 살아갑니다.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미리 걱정하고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미룹니다. 하지만 죽음의 그림자를 곁에 두고 살아보니 알겠습니다. 그런 고민들은 정말이지 시간 낭비일 뿐이라는 것을요. 타인의 눈에 어떻게 보일까를 고민하느라 정작 내 마음이 원하는 것을 외면하며 살지 마세요. 나를 가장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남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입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나중에라는 말은 없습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은 오직 지금뿐입니다. 거창한 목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내가 즐거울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해보세요. 실패하면 좀 어떻습니까? 그 과정에서 즐거웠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인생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입니다. 여행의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보다 그 여정 자체를 즐기는 것이 진정한 여행이듯 인생 또한 매 순간의 즐거움이 모여 완성되는 법입니다.
나는 죽는 그 순간까지 아, 참 재미있게 잘 놀다 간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공한 인생 아닐까요? 세상을 떠날 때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돈도 명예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가 사랑했던 기억, 즐거웠던 순간들 뿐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당신의 인생을 재미있게 만드는 것은 오직 당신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 바로 지금 당신을 미소 짓게 할 아주 작은 무언가를 시작해 보세요. 작가님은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재미를 강조하십니다. 어쩌면 재미있게 사는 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 온 가장 큰 이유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재미는 무엇인가요? 거창한 취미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내가 좋아하는 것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내일은 그중 하나를 꼭 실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삶은 우리가 누리는 만큼 즐거운 것이 되니까요. 긴 시간 동안 김혜남 작가님의 삶과 지혜가 담긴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작가님의 목소리가 여러분의 지친 마음을 따스하게 감싸주었기를 바랍니다. 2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병마와 싸우면서도 삶에 대한 긍정과 유머를 잃지 않았던 작가님의 모습에서 저는 인간의 존엄성과 생의 의지를 보았습니다. 고통을 회피하지 않고 마주하며 그 안에서 꽃을 피워낸 한 사람의 기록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큰 용기를 줍니다. 우리는 누구나 마음속에 저마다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짐은 너무 무거워 금방이라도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겠지요. 하지만 작가님이 말씀하셨듯 우리가 지금 이 자리를 지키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미 기적이고 승리입니다. 완벽한 삶은 없지만 충분히 괜찮은 삶은 있습니다. 타인의 기준에 나를 맞추려 애쓰지 말고 내 마음이 속삭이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세상이 정한 속도가 아니라 나만의 속도로 걷는 연습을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만일 우리가 인생을 다시 살 수 있다면 아마 지금과는 다른 선택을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과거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대신 우리에게는 오늘이라는 새로운 기회가 매일 아침 선물처럼 배달됩니다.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 사이에 끼어 오늘이라는 소중한 시간을 잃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조금 더 나를 사랑해주고 조금 더 많이 웃고 조금 더 주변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작가님은 책의 마지막에서 살아보니 인생은 정말 재미있는 것이었다고 고백합니다. 고통 속에서도 재미를 찾아낸 작가님의 그 혜안이 여러분의 삶에도 깃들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힘들면 잠시 쉬어가도 좋습니다. 울고 싶으면 마음껏 울어도 괜찮습니다. 다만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희망만큼은 놓지 마세요. 당신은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소중한 존재니까요. 오늘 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꿈속에서도 따뜻한 위로가 되어 찾아가길 바랍니다. 어두운 밤을 지나면 반드시 밝은 아침이 오듯 여러분의 마음에도 환한 빛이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편안하고 포근한 밤 되세요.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조금 더 눈부시게 빛나기를 제가 여기서 늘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